사무엘상 십팔 장 삼 절에서부터 사 절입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 가운데 만남의 축복이 있습니다. 좋은 만남을 허락하셔서 힘든 인생길을 힘이 나게 하고 그리고 우리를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을 살펴보면은 그의 집안에서 그는 인정받지 못한 것 같은 암시를 해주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다른 형제들이 사무엘 앞에 나올 때 다윗은 들판에서 양을 치게 되지요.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려 할 때 큰형 엘리압은 다윗을 교만하다면서 무섭게 책망을 합니다. 시편 이십칠 편 십 절에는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이런 다윗의 시를 보면은 그가 집에서 그렇게 인정을 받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 다윗이 위대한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은 만남의 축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인생이 아름다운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만남의 복을 주시는데 한 사람이 사무엘에 있고 또 한 사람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의 요나단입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만나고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맺습니다. 어떻게 요나단이 다윗을 돕습니까? 첫 번째, 자기의 가진 권리를 내어줍니다. 자기가 입었던 겉옷과 군복과 무기체계를 다윗에게 내줍니다. 옷은 신분을 상징하고 무기체계는 권세를 상징합니다. 이것을 벗어 다윗에게 준 것은 내가 가진 전부를 너에게 주겠다는 선언입니다. 두 번째, 다윗을 변호해 줍니다. 사울 왕 앞에서 요나단은 다윗을 변론해 줍니다. 항상 다윗을 긍정적으로 설명해 줍니다. 심지어 자기 목숨이 위태한 순간에도 그는 다윗을 위해서 변론을 합니다. 세 번째, 끝까지 사랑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십칠 절에 보면 자기의 생명을 사랑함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육 절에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다윗을 사랑한 요나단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을 만나면 좋겠지요. 요나단은 누구를 보여주고 있는가 하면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값없이 은혜를 베푸는 것을 보여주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해주실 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요. 요나단보다 위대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기 자신의 권세를 내어주십니다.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변론하시고 중보 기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에 대하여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여전히 동일하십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여전히 동일하십니다. 그 동일하신 예수님이 오늘 예수를 믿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나를 돕는다는 것을 믿고 성경의 말씀처럼 예수를 바라보십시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하나님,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친구 삼아주시고 나를 형제 삼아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